자, 지금부터 처음 만나는 스마트한 결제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익숙한 모습들을 살펴보죠. 어우, 정말 퉁퉁하네요. 이걸로? 아니, 이걸로. 저기요. 멤버십 적립은... 정신없어. 손가락이 부족해 보이는데? 그럼 이걸로 해볼까요? 스마트폰. 어라? 인식이 안 되네요. 아, 결제 한번 하기 힘드네. 이걸 사용해보죠. <laughs> 끝났네요. 그럼 이 카드에 대해 알아볼게요. 위 버튼을 누르면 멤버십 카드를 선택할 수 있고, 아래 버튼을 누르면 결제 카드를 고를 수 있어요. 와우! 각종 멤버십 카드들은 물론 결제 카드까지 다 담았죠. 그리고 이 두 버튼으로 나만의 보안 패턴까지 안전하게 어떤 기종이든 어떤 OS에 상관없이 클립앱만 실행하면 모든 카드들을 관리할 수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요. 멤버십과 결제를 한 번에. 이제 이 카드 저 카드 할 거 없이 CLiP 카드.